안녕하세요. 토모짱일본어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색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자, 색깔은 일본어로 뭐라고 하죠? 色라고 합니다. 色. 色라고 하고요. 자, 今日は色について勉強してみましょう. 자, 오늘은 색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해요. 가장 많이 쓰는 색상을 한번 볼게요. 자, この色は何の色ですか? 자, 이 색상은 무슨 색상인가요? 빨강색이죠. 빨강색은 赤라고 있습니다. 赤. 赤라고 있습니다. 다시 赤, 赤. 우리 赤라는 단어 많이 쓰는 단어 있어요. 赤ん坊, 赤ん坊, 赤ん坊가 뭔가요? 갓난아이죠. 갓난아이에서 이 赤ん坊 할 때가 赤, 붉은 적자를 赤라고 있는데 赤ん坊는 갓난아이를 말해요. 우리 아이가 처음 태어나면 빨갛잖아요. 그래서 赤ん坊 이렇게 해서 갓난아이를 赤ん坊라고 합니다. 그래서 빨간색은 赤라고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次は, 자, この色は何の色ですか? 파랑색이죠. 파랑색. 파랑색은 青라고 합니다. 파랑색은 青라고 하고요. 青. 자, この色は何の色ですか? 자, 이 색상은 무슨 색깔입니까? 노란색이죠. 노란색은 黄色라고 있습니다. 黄色, 黄色. 자, 노란색은 黄色라고 있습니다. 黄色, 노란색이고요. 黄色. 자, この色は何の色ですか? 검정. 이 색깔은 검정입니다. 자, この色は何の色ですか? 이 색상은 무엇이죠? 검정입니다. 검정은 어떻게 읽죠? 黒라고 읽습니다. 黒. 그래서 검정은 黒고요. 우리가 많이 쓰는 단어 시커멓다. 정말. 그럼 뭐죠? 真っ黒라고 하죠. 真っ黒. 真っ黒라는 단어도 많이 쓰니까 잊지 마세요. 真っ黒다. 真っ黒다. この色は何の色ですか? 緑, 緑. 초록색입니다. 초록색은 緑라고 있습니다. 緑. 일본 가게나 식당에 되게 많죠. 緑. 자, この色は何の色ですか?水色라고 합니다. 하늘색이죠. 하늘색은 水色. 자, 하늘색은 sky blue 또는 水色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この色は何の色ですか? 자, 보라색. 보라색은 紫라고 있습니다. 자, 紫, 紫라고 있습니다. 보라색이고요. 자, 우리 이 紫라는 색상은 시험에서도 되게 많이 나와요. 듣기에서도 지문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뭐 緑, 紫, 茶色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꼭 알고 계세요. 자, この色は何の色ですか? 금방 얘기했죠. 이 색상은 갈색입니다. 갈색은 茶色라고 있습니다. 茶色.
자, 우리 왜 갈색을 茶色라고 했을까요? 우리 茶色 하면은 오차가 생각나지 않나요? 오차. 우리 녹차 있잖아요. 일본 사람들 오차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왜 茶色로 했을까? 우리 차 잎을 우려서 우리 염료로 사용했다고 해요. 갈색 염료로. 우리도 염색하잖아요. 섬유에. 그때 우리가 갈색으로 물이 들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그 색을 우리가 나오는 색을 오차로 물들였다고 해서 茶色라고 한다고 해요. 자, 오차로 섬유를 물들였기 때문에 茶色라고 한다. 이렇게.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おしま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